자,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오늘은 영어로 인사해볼까요? 옆에 분한테 I love you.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영어로요? God bless you. <laughs> 왜요? 낯간지러우시려니까? 응? <laughs> 낯간지러우세요? 자, 우리가 이 사람이 쓰는 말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이 뭡니까? 그렇죠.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그렇죠. 사랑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보면은 이 사랑합니다 말을 별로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안 해요. 낯간지럽잖아요. 금방 다니까. 그렇죠? 보통 우리나라고 유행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박. <laughs> 대박이란 말을 다 많이. 동남아 어디 전에 여행 가니까 그 사람들도 다 알아. 대박, 대박, <laughs> 대박. 근데 제가 이게 미국 생활하면서 보니까요, 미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이 정말 세 가지가 있어요. 금방 여러분들이 하신 거예요. I love you. 그 다음에 thank you. 그 다음에 God bless you. 뭐 그냥 연인들이 만나든 부부 사이든 간에 I love you honey. 뭐 별것도 아닌데 그냥 I thank you, thank you. 그 다음 이제 사람이 이제 헤어지는데 한동안 이제 못 볼 사이 같으면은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축복하기를. 그래요. 제 지도 교수님이 그때 나이가 60이 넘으신 분이에요. 근데 항상 당신이 출근할 때에 그 아내하고 꼭 뽀뽀하면서 그런데요. I love you, honey. 그러고 간다는 거예요. 아유, 그래서 아유, 나이가 뭐 60이나 되셨는데 그러니까 뭐냐고 그러시냐면요. 내가 오늘 나갔을, 집을 떠났을 때에 내가 이분을, 내 아내를 다시 본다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꼭 나갈 때마다 I love you, honey. 뽀뽀를 꼭 해주고 나간대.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해보시겠습니까? 해보시겠어요? 뭐 가족끼리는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응? 자, 아무튼 제가 그래서 궁금한 건 도대체 이 좋은 문화들, 미국 좋은 문화잖아요. 그렇죠? 그냥 입에 달고 사랑해, 고마워, 축복해. 도대체 이 좋은 문화들이 어디서 나왔나? 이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나온 거예요. 이 미국이란 나라가 기독교 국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몸에 밴 거예요. 몸에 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들 어디 나가서 우리가 막 사랑해요, 막 축복합니다. 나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교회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이따 집에 가실 땐 이렇게 인사하세요. God bless you. 알았죠? God bless you.
자, 우리 오늘 본문을 볼까요? 오늘 본문 익히 너무나 잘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8월 첫 주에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초심을 갖고 한번 살아보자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내가 누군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초심을 갖고 살자는 거예요. 너무 잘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굴 주셨다고요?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하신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신앙의 시작은 어디서부터냐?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소리 그밖에 안 돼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 모든 민족, 인종을 떠나서 나 한 사람의 포커스를 맞춰서 나 같은 죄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에서 가끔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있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거 맞아요? 아니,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한 거 맞냐고요? 제 마음에 와닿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그건 단지 여러분들이 가진 마음뿐인 거예요. 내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것뿐이지. 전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이전부터 사랑하신 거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영원히 사랑하시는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리고 이게 신앙생활의 시작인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여기서 모두 우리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조건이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결혼식 할 때 서로 서약합니다. 그렇죠? 부부가 서로 서약해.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병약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우리 서로 뭐 하겠다고요? 사랑하겠다고. 변함없이 사랑하겠다고. 살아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뭐 서로 지지고 볶고 뭐 그냥 뭐 사네 안 사네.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일방적으로 서약하신 분이에요. 난 너를 묻어, 너희들 어떤 조건도 관계없어. 난 무조건 너를 사랑해. 준이야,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 알지. 김 집사야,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우린 여러분들 이 힘으로 살아가야 되는.
내 신앙의 본질은, 내 신앙의 능력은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이 결코 나를 버리지 않고 계시고 나를 결코 잊지 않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요. 이건 진리입니다. 살다 보니 그래요. 실망스러운 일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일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막 거짓말하는 것 같고. 여러분, 우리가 성장 과정 중에 보면은요, 그러시잖아요. 아, 내 부모가 아닌 것 같은 느껴질 때가 있어. 아, 나만 그랬나? 응? 우리 엄마가 내 엄마가 아닌 것 같은 거야. 응? 아니, 내 엄마는 왜 나한테 이러시지? 왜 나한테 이렇게 모질게? 응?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맨 그냥 뭐 그냥 공부하라고 그러고, 막 맨 사춘기 되면 그렇잖아요. 맨 자소리 나고, 뭐 내 맘 알아주지도 않고 내 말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뭐. 살아보니까 어때요? 그게 다 뭐였어요? 부모님의 사랑이었잖아요. 다 부모의 사랑이었어요. 사랑하니까 그랬던 거잖아요. 사랑하니까. 그래서 이제는 세상 떠나고 안 계신 부모님을 그리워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내 엄마가 날 그렇게 사랑하신 분인데, 우리 아버지가 비록 엄했지만은 그 마음에는 나를 사랑하는 분이었는데, 그렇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들 내 삶이 힘들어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막 나를 괴롭히는 것 같고, 그건 믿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습니까? 없어진 것 같아요? 우리 왜 애들 키울 때 그잖아. 왜 애들 이렇게 보행기에 이렇게 걸어다닐 때 있지 않습니까? 그 엄마가 장난을 쳐요. 살짝 숨어봐요. 애가 어떻게 합니까? 울고 난리예요. 왜? 엄마가 없어졌다고 생각해. 엄마는 숨어 있는데. 그런데 애가 좀 컸어. 컸는데 그런 장난치면은 <laughs> 애가 뭐라 그래? 엄마 뭐해 지금? 어디가 숨어 있는데? 뭐예요? 아는 거죠 이제는. 응? 엄마가 있다는 거 아는 거예요. 바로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성장하지 못해 있으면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자라지 못해 있으면 하나님 믿는 것 같은데도 내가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의심이 들습니다. 믿음이 자라있다는 건 뭡니까? 내 눈에 보이지 않은 하나님이라도 하나님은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아버지시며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아멘입니까? 그게 믿음이 자란 사람인 거예요. 그게 믿음이 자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요셉을 보고 다윗을 보십시오. 다니엘도 보고 그 세 친구 사드락메삭 아벳느고 보십시오. 이들이 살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내게 이런 일이? 아니, 내 고향 떠나서 하나님이 가라는 땅에 갔는데 왜 나를 굶어 죽게 만듭니까, 하나님? 왜 기근이 찾아와서 나의 식솔들 다 굶어 죽게 만들어서 나를 저 가기 싫은 애굽 땅까지 나를 가게 만듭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하나님 내게 그렇게 귀한 꿈도 주셨는데 왜 나를 저 형들의 죽임당할 뻔하지, 애굽의 노예로 막 팔려가지, 억울하게 옥에 갇히지? 아니, 없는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나에게 왕이 되게 해주신다면서 왜 나를 갖다 이렇게 도망자 신세로 만들어서 몇 번 죽을 뻔 나를 이렇게 넘기게 만드십니까? 그렇잖아요. 나는 하나님만 섬겼는데 왜 나를 사자굴에 들어가게 하시고요? 왜 우리를 불구덩이에 넣게 하시고요? 그들이 하나님을 실망했던가요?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그랬던가요? 아닙니다. 훗날에 고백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기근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간섭하고 계셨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함께 들어가 천사를 보내시고 구해주십니다. 불구덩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세 명이 들어가 있는데 왕이 쳐다보니까 야, 저 세 명 들어갔잖아. 왜 저기 네 명이 보여? 왜 저 불구덩이 네 명이 있지? 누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얘기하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와 동행하리라. 내가 너희를 결코 잊지 않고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아니하리라. 계속해드릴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권능으로서 붙들어 주리라. 너희가 어딜 가든지 내가 도와주리라. 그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렇죠? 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난 너희를 사랑한다니까. 도와준다니까. 끝까지 함께 해준다니까. 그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증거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증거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 증거라는 게 없으면 말로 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재판 가서 받아보세요. 말은 암만 해도 소용이 없어. 재판 가면요, 모든 게 증거 위주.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네 그러잖아요. 재판 가면 그래요. 그래가지고요, 나쁜 놈들은 없는 증거도 만들어 갖고 아주 나쁜 사람들이. 근데 겪어봐 살잖아요. 아주 나쁜 사람. 예. 여러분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신 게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배신을 당해본 적이 있어요. 배신. 아, 정말 여러분들, 이 배신 당하면요, 정말 살고 싶지 않더라고요. 내가 어쩌다가 저 여자를 좋아했지. 내가 사랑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밥도 먹기 싫어지고 이 세상 살아서 뭐하나 사는 게 의미도 없어지고. 지금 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사모는 지금 누구 어떤 여자 지금 머리를 막 쓰고 저렇게 저 초등학교 때 얘기하는 거예요? 응? 근데 짝사랑하는 애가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딴 놈하고 놀고 있대. 학교 가기 싫더라고요. <laughs> 응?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에 어떻게 사랑하셨죠? 이미 창세기부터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부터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 아담과 하와한테 좋은 거 주고 싶은 거예요. 먼저 다 준비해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 지어 놓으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사랑하니까 좋은 거를 주고 싶은 거예요. 다 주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사랑하면 좋은 거 다 주지, 사랑하면. 그렇죠? 근데 철저하게 배반당하잖아요. 나 다 줬어. 이거 다 주고 너희들 이거 다 너희 거다. 너희들 정복하고 다스리고 번성해라. 응? 사랑하니까 다 좋은 걸 줘요. 배신당했어. 가슴이 아프죠. 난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는 나를 배신해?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어떻게 하다 너희가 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그 선악과를 꽉 깨물어 먹고 어쩌자는 거야 그러면.
성도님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 변함이 없는 사랑. 하나님은 한번 사랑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끝까지 뭐하는 사랑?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시던가요? 아이, 내가 후회해. 이것들 그냥 괜히 지었어. 그냥 나 혼자 그냥 지내면 되는 걸 갖다가 그러시는가요? 하나님이 계획이 없던 일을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이 없었던 일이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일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그게 계획이 없었던 일이에요, 실제적으로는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한다는 것은요, 계획이 없었던 내 사랑하는 인간에게 철저히 배반당했던 그 아픔 속에서도 죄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증거예요. 증거. 말로만이 아니라 이게 증거라는 거예요. 그게 로마서 5장 8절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뭐 하셨다고요? 확증하여 주셨느니라 하지 않습니까? 증거 삼아줬다는 거예요. 말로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죄인 되었을 때 다 죄인이야. 이제 너희들은 죽을 죄인이야. 나를 다 배반한 그 죄인들의 자녀들이야. 그런데 나는 너희들 끝까지 사랑하는 걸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너희들 끝까지 버릴 수 없고 도와줘야 되고 너희들 같이 살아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하겠어. 예수가 증거다. 너에게 예수를 보내준 거, 그래서 내가 사랑해서 예수 믿게도 내가 만들어준 거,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 된 거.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러니 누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그러지 않습니까? 아멘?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누가? 여러분들, 사랑하면요, 그 사랑하는 사람한테 가장 필요한 거 줘야 되잖아요. 가장 필요한 거. 가장 필요한 거 줘야 그 사람이 행복하고 기쁘잖아요. 그쵸? 아, 연애할 때는 꽃을 사주면 그렇게 좋아하더만 결혼하고 꽃 사주면 욕을 먹어요.
뭐 달라고 그래? 돈? 맞아요. 좀 있으면 우리 사모 생일인데 돈 줘야지 뭐 하겠어. 응? 그렇죠. 받았을 때 가장 내가 행복해야 되고 가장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보실 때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정말 돈이 필요했다면 돈다발을 줬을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일평생 건강을 주셨다면 내게 천년만년 살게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정말 내게 일평생 필요한 것이 학벌이라면 천재적 머리를 주셨어야 되는데, 내 평생을 통틀어서 영원한 걸 통틀어서 가장 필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왜? 너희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면 하나님의 VIP. 하나님께서 가장 가장 귀하게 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 가장 너희들이 행복해할 수 있는 거, 가장 너희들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왜? 저들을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망하지 않는다니까. 망할 수 없다니까. 예수 믿고 사는데 너희들이 왜 망해? 망할 수 없다니까. 인생에서 망하는 것 중에 제일 무서운 망한 게 뭐죠, 여러분들이요? 인생에 망하는 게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사업이 망가진 게 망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쫓겨난 게 망하는 겁니까? 애들이 취업 못하고 그러고 사는 게 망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 인생 마치고 영벌에 들어가는 게 망하는 거예요. 그게 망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망할 수 없어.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난 너희하고 영원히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뭘 주는 거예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영원한 분이니까 우리도 영원한 생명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같이 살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 나라에서. 잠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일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광야의 삶을 사니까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없이 살 거냐고요. 그렇죠? 힘들다고 하나님 저버리고 살 거냐고요. 힘들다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 거냐고요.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성도님들, 영생을 받은 것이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최고의 선물, 영생을 받았다는 건 이미 내가 따놓은 하나님의 상급이고, 영생을 받았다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제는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최상 것을 가진 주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데 나 불행하다고 여기 살고 있어요. 난 너무 불행하다고, 나는 너무 정말 가련한 인생이라고 그렇게 사는 분이 있냐고요. 예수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나를 최고로 사랑하는 분이 저는 하나님의 아버지시고, 나를 최고의 선물 예수를 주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고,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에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나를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게 누굽니까? 내 행복을 뺏어가는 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사단 마귀라는 것입니다. 속지 마셔야 됩니다. 그것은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들이지, 내게 찾아온 이 고통들, 이 모든 괴로움들은 이 모든 사단의 역사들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내 모든 불행을 십자가에 다 주님께서 담당하고 짊어지시고 세상 떠나시고 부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원수들, 나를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이 원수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원수들, 이 모든 것을 기도로 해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당신이 현재 고통을 놓기만 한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예수 안에서 자유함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 때니 진리가 너희를 뭐 한다고요? 자유케 하리라. 자유하자니까요, 좀. 내가 좀 불행해졌던, 힘들어졌던, 병들었던, 가난해졌던 간에 난 예수님의 VIP야. 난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야. 가장 필요한 것을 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나를 도와주셔. 아브라함도 요셉도 다니엘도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나는 불행했었다고, 난 예수 믿은 게 후회됐다고, 하나님의 자녀인 게 후회됐다고 한 적이 누가 있었냐는 거.
심지어 순교를 당해서도 나는 행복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 내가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행복했다. 아버지 자녀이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아까 찬양 드리잖아. 항상 뭐 하라고요? 기도해라. 쉬지 말고 뭐 하자? 기도하자. 범사에 뭐 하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아버지 마음이고 아버지 뜻이라니까. 이제 너희들은 예수 안에 있잖아. 세상 밖에 있지 않고 예수 안에 있잖아. 그 예수 안에서 자유해봐. 그냥 기뻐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힘들면 기도해봐. 기도해봐. 너가 누군지 분명히 알게 될 거야. 얼마나 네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인지. 우리는 분명히 예수 안에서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 때문에, 성령의 은혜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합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너를 사랑하사, 이처럼은 뭐예요? 내 아들 예수를 내어주기까지 이처럼 너를 사랑하사, 그 예수를 너 믿게 해줬으니까 너는 멸망하지 않아. 넌 죽어도 뭐해? 영원한 생명으로 나와 살아. 자유해, 자유해. 내가 몇 번 수백 번 얘기해 주잖아. 사랑한다고, 도와주겠다고, 함께 해주겠다고, 버리지 않겠다고, 떠나지 않겠다고. 이제 고개 떨굴지 말고 나를 바라보고 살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지. 그 예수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과 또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내가 하나님의 VIP인데 행복한 그 권리를 가지고 날마다 자유하며 믿음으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정말 나는 행복자라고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합니다. 선합니다.